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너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또 어떤 장난감을 가지고 왔느냐. 자 여러분들, 얼마 전에 제가 올렸던 생방송 편집 영상을 보셨나요? 자, 거기에 보시면 제가 이제 엄청난 총이 새롭게 나온다고 했습니다. 자, 그게 바로 어떤 녀석이냐, 롱스트라이크 라는 녀석인데요. 이 롱스트라이크라는 총이 사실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총입니다. 그래가지고 정말 제가 그거를 올렸을 당시에 코너님 이거 어디서 샀나요? 코너님 이거 저도 사고 싶은데 제시 사줄 수 없나요? 막 이런 식의 댓글들이 엄청나게 많이 달렸었어요. 자, 근데 이번에 드디어 너프가 정신을 차리고 이 녀석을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정말 멋있는 녀석이라고 제가 확신, 확언, 확답 드립니다. 바로 이 녀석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이 녀석의 이름은 롱스트라이크, 정확히 말하면 모듈러스 롱스트라이크라고 해가지고 모듈러스 시리즈로 새롭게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뻐. 자, 그럼 개봉을 해보도록 하죠. 우와! 응? 짜잔! 자, 여러분들 요게 바로 이제 모듈러스 롱스트라이크입니다. 와, 근데 구성품만 봐도 와, 너프 뭐야? 갑자기 정신 차린 거야 뭐야? 아니 구성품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자 여러분들 구성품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듈러스 본체, 개머리판, 총열 부분, 스코프, 양각대, 탄창 3개, 다트 18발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먼저 조립을 한 후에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선 이 모듈러스 본체에다가 이 개머리판을 끼워줘야 됩니다. 그냥 뒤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하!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앞부분에다가 총열을 그냥 착! 자, 그리고 밑에 양각대를 그냥 착! 스코프를 착! 와, 아, 너무 예쁘잖아. 이거 어떡할 거야? 색깔이 일단 기가 막힙니다. 예쁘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양각대를 딱 피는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딱 세워두면 여러분들 저는 지금 행복합니다. 그냥 이렇게 바라만 보고 있어도 행복하잖아. 어떡할 거야. 와, 근데 여러분들 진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딱 드는 생각이 뭐냐면 5년 전에 나왔던 롱스트라이크는 뭔가 좀 촌스러워. <laughs> 이상하게 촌스럽네요 갑자기. 아, 그렇다고 안 예쁜 건 아닌데 색깔이 약간 조금 촌스럽긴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쨌든 일단 장전 손잡이를 좀 달아주도록 할게요. 요것도 이제 수동으로 여기 보이시는 이 구멍에다가 꽂아가지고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착 꽂고 반대쪽에서 돌려주세요. 짠! 그러면 이렇게 장전 손잡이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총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선 택티컬 레일은 이 총열 부분에 하나, 그리고 본체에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 이 총열 부분 밑쪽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총 택티컬 레일은 4개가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이 개머리판을 보자면 이거는 이제 기존의 롱스트라이크랑 똑같습니다. 맞습니다. 탄창을 끼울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탄창을 뒤집어 주신 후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탁! 꽂아주시면 탄창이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또 한쪽만 있느냐? 아니라는 거죠. 반대쪽에도 있습니다. 탄창을 그냥 두 개를 양쪽에다가 보관을 할 수 있는 거죠. 너무 좋잖아. 너무 좋잖아. <laughs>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이 남는 탄창은 이 총에다가 장전을 해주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장전은 손잡이를 당기고 그 다음에 착! 아, 착! 해주시면 장전 끝. 자, 그러면 한번 발사 소리를 들어볼까요? 자, 3, 2, 1, 파이어! 파워는 조금 안 이뻐. 자, 근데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왜냐? 예쁘잖아. 그러면 여러분들 갑자기 이제 저의 총의 기준에 대해 궁금해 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코너님, 언제는 파워 약하다고 그렇게 뭐라고 하더만 얘는 왜 파워 약한데도 괜찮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말했죠? 파워가 약해도 뭐다? 예쁘면 되는 거야. 예쁘잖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지금 롱스트라이크를 굉장히 칭찬을 했잖아요. 근데 짚고 넘어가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총을 보시면 막 스코프도 주고 양각대도 주고 탄창도 3개를 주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함정인 게 뭐냐면, 자, 이 스코프 원래 모듈러스 업그레이드 키트 스코프입니다. 자, 이 양각대 원래 아큐스트라이크 시리즈 양각대죠. 자, 그러고 이 탄창, 이것 또한 원래 아큐스트라이크 시리즈의 탄창입니다. 자, 그렇다면 뭐다? 맞습니다. 여러 개가 짬뽕된 녀석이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약간 재활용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색깔 칠해가지고 그냥 재활용한 거야, 부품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재활용을 했는데도 아니 너무 예뻐. <laughs> 아, 예쁜 건 사실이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 아마도 이 초록색과 흰색과 이 주황색이 이 세 가지 색의 조합이 완전 저의 취향 저격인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그러면은 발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탄창은 아큐스트라이크 탄창을 줬는데 다트도 아큐스트라이크 다트를 줬을지 봐보도록 하죠. 오! 그냥 다트입니다. 역시 뭐다? 짬뽕된 녀석이다. <laughs> 자, 여러분들 어쨌든 지금 탄창을 다 채워줬고 바로 장전을 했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3, 2, 1, 파이어! 한 발 더.
파워 상태는 <laughs> 네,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강하진 않고요. 그래도 웬만큼 날아가긴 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한 8m에서 10m 정도? 근데 이상하다. 해외판인데 그렇게 강하지 않네요. 원래 해외판이 국내판보다 조금 더 세거든요? 근데 약간 국내판 수동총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이 실내에서 좀 쏴보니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나온 이 모듈러스 롱스트라이크가 스프링이 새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과연 5년 전에 나온 이 원조 롱스트라이크랑 파워 대결을 해보면 어떨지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5년 전에 나온 롱스트라이크는 이 안에 들어있는 스프링도 5년이 됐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스프링이 헐렁헐렁해지겠죠? 그런데 제가 직접 이걸 쏴본 느낌으로는 왠지 비슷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약간 좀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과연 5년 전 나온 총과 지금의 총을 파워 테스트 했을 때 비슷비슷하게 날아갈까? 아니면 완전 확연하게 차이가 날 것인가? 아, 이거 조금 재밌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같이 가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시죠. 아, Let's go! 자, 여러분, 전 지금 이렇게 이제 밖에 나왔는데 오늘 제가 이 두 총으로 해볼 건 사정거리 테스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총을 동시에 쏴서 지금 여기 옆에 보시면 이 10m까지는 줄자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줄자를 넘으면 일단 10m 이상을 날아가는 건데, 중요한 건 10m 이상을 둘 다 다 날아갈 것인가. 자, 그렇기 때문에 5년 전의 스프링과 지금의 스프링의 한번 힘의 차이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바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자, 여러분들 갑니다. 3, 2, 1, Fire! 3, 2, 1, Fire! Fire! 네 발째입니다. 3, 2, 1, Fire! Fire! 마지막 발! 3, 2, 1, Fire! 자, 여러분들 지금 이 평균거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5년 전에 나왔던 이 롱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몇 미터일 것 같아요?
7m 52 평균입니다. 그래서 6발을 쐈는데 평균적으로 7m 50cm가 날아간다는 뜻이죠. 자, 그러고 이제 이번에 나온 이 모듈러스 롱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몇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10m 70cm가 평균으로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한 결과죠. 당연히 5년 전 거랑 지금 거랑 비교하는 게 말이 됩니까? 이럴 수 있어요. 하지만 근데 제가 너프에서 제대로 된 사정거리 테스트를 해본 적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마침 이렇게 비교할 것도 생겼다 싶어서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 굉장히 약간 궁금했던 게 좀 해결된 느낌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이 모듈러스 롱스트라이크 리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이 혹시 이 사정거리 테스트를 원하는 총이 있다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거기서 의견을 참고해서 사정거리 테스트 영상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